이 초보들은 이 볼의 간격이 일정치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좀 웬만큼 치는 사람들은 이 정도에 있어도 이 볼을 칠 수가 있고, 이 정도에 있어도 볼을 칠 수가 있고, 이 정도도 볼을 칠 수가 있어요. 클럽을 땅에 딱 내려놓은 순간, 아니 필드에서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. 그럼 이렇게 딱 내려놓은 순간 내 스윙은 이렇게 하면은 이 볼을 맞추게 돼 있는 거야. 이게 무슨 내가 무슨 뭐 자로 재서, 아, 평소에는 어, 칠십 센티미터였는데 칠십삼 센티미터로 가니까 그걸 어떻게 계산하고 있냐고. 근데 초보들은 맨날 똑같은 데서 볼을 쳐서 잘 못 맞춰. 웬만큼 좀 연습을 해서 맞췄다고 쳐도 이런 연습장에서는 이렇게 사각형이 있고 볼의 위치가 맨날 똑같은 데서 치니까 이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. 필드 가면 없단 말이에요. 이런 데처럼 없다고. 내가 요만큼 서 있었는지 이만큼 서 있었는지 여기 있었는지 여기 있었는지 이걸 잘 몰라. 그래서 중요한 게 내가 클럽을 딱 놓은 순간에 내가 어떻게 서 있든지 간에 딱 놨으면 이 클럽이 여기로 와야 돼. 무조건. 이렇게 가까이 서서 볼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엄청 가까이 서서. 보통은 이 정도 쓰는데 한 반 정도로 줄여요. 이렇게 짧게 잡고 스윙을 이렇게 볼을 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. 좀, 좀 이번에 좀 길게 잡고 요 저 뒤에서 한번 쳐보는 연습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연습장에서 그 자리에서 뭐 몇백 개를 친다 해서 골프가 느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자꾸 짤 가까운데 먼데 이런 연습도 가끔은 해야 돼.